네, 이번에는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선생님 뭐 다 아는 얘기인데 중요하다 그러세요? 아닐걸요? 여러분들 모르는 것도 있을걸요? 자, 그럼 일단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수리수문학 맥잡기의 엄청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내용을 아시면 수리수문학, 상하수도공학, 토질역학에서 엄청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상하수도공학도 일 장부터, 어, 수리수문학도 일 장 처음부터 수업을 듣는데 학생들이 이 내용을 몰라가지고 아주 힘들어합니다. 그럼 또 끝나자마자 쉬는 시간에 엄청 물어보러 와요. 이거 다 듣고 가면 물어볼 게 없는데 엄청 어, 수업 듣기 편한데 한번 볼까요? 자, 무게단위입니다. 중량 또는 무게라고 시험에 나오죠. 무게. 중량 또는 무게. 너 몸무게 몇 킬로야? 어, 팔십 킬로야. 그것처럼 킬로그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단위를. 근데 이 단위는 어릴 때부터 많이 배웠어. 킬로가 들어갔잖아. 아까 좀 전에 배웠죠? 킬로가 들어갔어. 그 얘기는 뭐야? 그램에 천 배. 여기 천이란 뜻이에요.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 천 그램. 어? 아까 밀리가 있었는데 아까 밀리가 뭐였더라? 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었죠? 예, 그렇구나. 그러면 일 밀리그램은 일 그램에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그램. 이쪽으로 가면. 그럼 이쪽으로 가면 일 그램은 천 밀리그램. 요 밀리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접두어를 잘 알아두세요. 밀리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라는 거. 자, 그 다음 우리 어릴 때부터 배웠죠? 자, 킬로그램이, 킬로그램이 개의, 어, 굉장히 큰 단위인 줄 알았더니, 어, 더 큰 단위가 있어. 톤이라고. 그죠? 일 톤이 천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천씩 내려가요. 일 톤은 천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 왜? 킬로가 천이니까. 일 그램은 천 밀리그램. 왜? 밀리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그럼 일 밀리그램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그램. 일 그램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톤. 이 정도는 지금 수업 들으시는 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알 겁니다. 이 내용은. 근데 요 밑에 내용하고 얘네들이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거를 잘 모릅니다. 당장 물어볼까요? 여기가 지금 이게 있어서 그렇지 제가 대학 강의 딱 가서 들어가자마자 첫 시간에 이런 걸 물어봐요. 얘들아, 아니면 학생들, 요거는 무슨 단위니? 어, 학생들이 체적 단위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한글로는 부피 단위라고 얘기하죠. 둘 다 알아두세요. 측량 같은 데는 요렇게 체적, 면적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요. 어, 상하수도나 수리 요런 데는 체적 면적보다는 부피 또는 넓이 이런 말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둘 다 알아두시고요. 이거 부피 단위예요. 부피. 그래서 학생들한테 물어봅니다. 일 미터 세제곱이 몇 리터인 줄 아니 니네? 일 미터 세제곱은 도대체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 줄 아니?
조용. 대답을 못합니다. 학생들이. 전 알죠? 지금 이거 수업 들으시는 분들도 대답 당당하게 하시는 분들 저는 압니다. 이십 년 이상 학생들을 가르쳐서 대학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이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그림을 크게 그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수리수문학 일 장 첫, 어, 첫 장과 상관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림은 죄송한데 여기다 긋겠습니다. 요 밀리그램 기억해 두세요. 여기다, 아, 이래도 좀 좁네. 좀 더 가겠습니다. 자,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 여러분들 따라서 꼭 그리세요. 따라서. 아니면 이 수업 들으시는 분 찰칵 하던가 찰칵 사진 찍던가. 이거 무지 크게 그려야 돼요. 요거 정사각형으로. 이게 정육면체입니다. 정육면체가 뭔지 아시죠? 정사각형 세 개 모아놓은 거. 그죠? 정사각형. 가로. 정사각형. 이해 안 돼? 아이, 다 해줄게. 이해 안 되면 해줄게. 이렇게. 정육면체입니다. 자, 지금부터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자, 요건 일 미터짜리고요. 일 미터짜리고요. 일 미터짜리고. 부피가 어떻게 되죠? 세 개가 다 곱해지면 일 미터 세제곱이 됩니다. 자, 색깔을 바꿔서 요번에는 이거를 열등분한 겁니다. 열등분하면 스케일이 좀 안 맞을 수 있어서 좀 크게 하게, 크게 그리겠습니다. 요게 열등분한 뭐라고요? 열등분한 십 센티미터짜리야. 십 센티미터짜리. 십 센티미터 꼭 들으셔야 돼요. 십 센티미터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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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요거. 자, 그러면 이 십 센티미터짜리가, 십 센티미터짜리가 세 개가 있어. 이거를 우리는 일 리터라고 합니다. <gasps> 선생님 그래요? 처음 들었어요. 아마 처음 들은 사람 많을 거예요. 일 리터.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가게 가서 물 사 먹죠. 보통 오백 밀리리터짜리죠. 조그만 거. 그거 두 개 사. 원 플러스 원으로. 그래서 둘 다 까. 여기다 집어넣어. 가로 세로 높이 십 센티미터에 요 통에 집어넣으면 가득 찹니다. 그게 바로 일 리터예요. 이 일 리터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두셔야 돼요. 문제 풀다 보면 엄청 많이 나오죠. 상하수도 수리에. 특히 요게 일 리터야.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하죠. 요거 파란색 정육면체 안에 요 빨간색 일 리터가 몇 개 들어가 있을까요? 그러면 또 어떤 애들은 백 개. 백 개라 그런 사람이 좀 많아요. 얘네들은 생각이 이 차원인적인 애들. 근데 어떤 학생은 천 개래. 얘가 정답이죠. 삼 차원적으로. 왜? 이 십 센티미터짜리가 일 미터에 몇 개 있어요? 아까 좀 전에 배웠죠? 열 개 있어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해가지고 열 개. 가로 열 개. 뒤로도 세로도 열 개.
위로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곱하면 어우, 천 개 있네요. 자, 그래서 일 미터 세제곱은 천 리터가 되는 거예요. 일 미터 세제곱은 천 리터가 되는 거예요. 이거 처음에 제가 질문했을 때는 십 퍼센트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알려주고 나서는 아, 이렇구나. 어우, 학원에서 첫날 첫 시간 상하수도공학 강의를 하는데 이게 나오거든요. 미터 세제곱을 리터로 고치고 또는 리터를 미터 세제곱으로 고치는데 다 아시죠 하고 쭉 나갔더니 애들이 쉬는 시간에 다 와서 물어봅니다. 오, 선생님 이거 뭐예요? 야, 씨. 그래서 제가 한 십몇 년 전부터 첫날 요걸 먼저 강의하기 시작했죠. 이거부터 알아둬라. 근데 여러분들 지금 수리수문학 맥잡기 들으러 오셨죠? 꼭 들으셔야 돼. 요게 몇 번까지 갈지 모르지만 이게 어, 꼭 다 들으세요. 엄청나게 단위 환산, 단위 계산 이럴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색 또 바꿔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아, 색깔이 없네요. 좀 흐리더, 흐리더라도 이해하세요. 흐리더라도. 아, 이것도 비슷한 색깔인데. 어, 큰일 났네 이거. 자, 요걸로 하겠습니다. 연두색. 요걸 또 십 등분 하겠습니다. 요걸 또 십 등분 하겠습니다. 십 등분. 좀 크게 그릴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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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리터 요 정육면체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요 안에 요, 요게 가로 세로 높이가 일 센티미터짜리 세 개. 여기만 쓸게요. 여기 일, 일, 일. 요게 연두색 정육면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요거는 세 개 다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죠? 그럼 그게, 그게 요 빨간색, 빨간색 정육면체 안에 몇 개 들어가 있을까요? 또 어떤 학생들은 백 개래. 백 개라고 하는 학생은 이 차원적인 학생. 좀 더 넓혀야지 사고를. 자, 어떻게 돼? 요 일 센티미터가 십 센티미터의 십분의 일이죠. 즉 옆으로 쫙 나열하면 열 개겠죠? 그 다음 뒤로 나열하면 또 열 개겠죠? 그 다음 쭉 위로 나열하면 또 열 개겠죠? 그럼 몇 개야 총? 열 개, 열 개, 열 개 다 곱하면 천 개입니다. 요 빨간색 일 리터 안에 요 연두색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천 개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일 리터는 천 세제곱센티미터라 그래. 아, 그렇구나. 나 초등학교 때 무조건 외운 생각나는데 이런 원리였네. 예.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던 모든 단위들 중에 토목기사를 따려면 이번에 맥잡기 이거를 꼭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아주 공부할 때 엄청 수월합니다. 거의 뭐 단위는 다 제가 요 짧은 시간에 설명드리는 거니까. 아셨죠? 예, 잘 알아두세요. 그럼 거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일 미터 세제곱 파란색 정육면체 안에 일 리터가 천 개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일 미터 세제곱은 천 리터. 그럼 거꾸로는 일 리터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즉 천분의 일 미터 세제곱인데 교재 같은 데는 천분의 일이라고 안 쓴다 그랬죠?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즉 십의 삼 승분의 일, 즉 십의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 그 다음 일 리터가 천 세제곱센티미터죠?
그러면 거꾸로 하면 어떻게 돼? 이게 뭐라고요? 빨간색 정육면체 안에 연두색 정육면체가 천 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거꾸로는 일 세제곱센티미터는 천분의 일 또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리터가 되죠. 잘 아셨어요? 잘 기억합니다. 예, 잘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어, 뭐 요 밑에 거는 이따가 설명드려도 돼요. 요번 시간에 아주 중요한 걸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거. 이거는 꼭 파란색으로 해야 됩니다. 파란색. 이유는 이 물, 우리가 수리수문학 할 때도 숫자 들어가죠. 상하수도공학 할 때도 숫자 들어가죠. 이 물 공부할 때 필요한 거. 이 물일 때는요. 물일 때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일 톤이 일 미터 세제곱하고 같다라고 놓고 풉니다. 이유는, 이유는 자, 여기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높이 일 미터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물. 아, 여긴 파란색이 아니네. 뭐 이걸로 하죠. 물을 가득 채웠어. 무게가 얼마나 나올까? 무게가. 이게 딱 일 톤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제 풀 때 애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거. 자주 나옵니다. 아니 막 풀다 보니까 톤이 나왔어. 근데 어, 일, 이, 삼, 사 번 보기에는 미터 세제곱으로 나온 거야. 상하수도공학은 백 퍼센트입니다. 왜? 다 물이야. 그래서 톤을 미터 세제곱으로 바꿔서 풀어도 됩니다. 같다라고 얘기하죠. 물일 때는. 그 다음 여기 여기 여러분들 궁금하죠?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샀어. 자, 물을 샀어. 원 플러스 원으로. 야, 이거 무게는 얼마가 될까? 이 물 무게는 일 킬로그램입니다. 이유는 물일 때는 일 킬로그램이 일 리터하고 같습니다. 이 물 두 개, 예, 물 두 개 쫙 부어가지고 물 무게만 딱 재면 일 킬로그램입니다. 오, 선생님 이런 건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수업 들어야죠. 그죠? 문제 풀 때도 필요하고. 아, 막 문제 풀었는데 일 리터가 나온 거야. 예를 들어 이 리터가 나온 거야, 답이. 근데 없어, 보기에. 킬로그램으로 나온 거야. 바꾸셔야 돼. 토목기사는 일 차 여섯 과목뿐만 아니라 이 차 실기도 또 따로 있죠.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까지 봐야 자격증을 줍니다. 이 차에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쉽게 쉽게 푸는데 모르면 엄청 힘들어하죠. 단위 때문에. 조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요번 시간 여기 마지막 마지막 그러면 요거 여기 여기 가로세로 높이 일 센티미터. 여러분들 각설탕이 뭔지 아세요? 그 정도 크기. 그 정도 크기에 빈 통이야. 정육면체. 거기다 물을 가득 채우면 무게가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일 그램 나옵니다. 일 그램. 즉, 요 파란색 물일 때는 일 톤이 일 미터 세제곱 같다라고 해요. 얘는 중량 단위고 얘는 부피 단위인데. 그 다음 일 킬로그램이 물, 일 킬로그램이 물 일 리터다. 아, 이거 같다고 놓고 풀어도 돼요. 물일 때는. 모래일 때는 아니죠. 모래는 물보다 이 점 육오 배 내지 이 점 칠 배가 무거워요. 그거는 비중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물은 일 그램일 때 일 세제곱센티미터, 또 일 킬로그램이 일 리터, 일 톤이 일 미터 세제곱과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셨죠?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 설명을 드렸습니다.